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가 갑자기 꼭 찍어야 할 것 같은 이야기가 생각이 나가지고 약속까지 시간 좀 남았겠다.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최근에 DM으로 여러분들이 저보고 혹시 얼굴에 뭐 했냐? 아니면 피부가 좀 좋아졌다. 예전보다 살 빠지셨냐? 이런 굉장히 듣기 좋은 <laughs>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정보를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어제 라면 먹고 자서 팅팅 부었지만 팅팅 부은 얼굴로 <laughs> 뷰티 토크를 한번 해봐야겠다. 제가 브이로그에는 좀 담지 않았지만 살짝 부끄러우니까 저의 외모 관리했던 것들을 한번 풀어볼까 해요. 방금도 화장하면서 전 저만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보이니까 돈 쓸 맛이 나더라고요. <laughs> 이게 몰래 예뻐지는 게 제일 좋은데 제가 괜히 브이로그에 막 담고 오픈하면 보자 보자 얼마나 달라졌는지 보자 뭐가 달라졌나 하시면서 계속 제 얼굴에서 결과를 찾아보시려고 <laughs> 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진짜 이렇게 돈 썼는데 뭔가 돈값 하는 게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안 보여드리려고 했었어요. 근데 제가 오늘은 진짜 자신 있게 효과를 본, 진짜 결과를 본 그런 뷰티 관리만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첫 번째는 제가 진짜 민망하지만 가르마가 굉장히 빛이 나고 있었어요. <laughs> 뭐 애기 낳고 탈모가 많았냐 하시면 그런 것도 있었지만 원래부터 제가 이 5대5 가르마를 거의 평생 학창시절에도 계속 이 고속도로만 달리니까 점점점 도로가 확장되더니 사진 찍으면 가르마만 보이고 정수리가 너무 휑하고, 특히 저는 다나로브를 계속 촬영하다 보니까 사진에 제 정수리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 필수템이 그 헤어팡팡이었는데 거의 몇 년 동안 달고 다녔어요. 그거를 이렇게 머리에 팡팡 치면은 자연스럽게 가려져요. 확실히 좋아요. 근데 지속력이 약하고 저처럼 옷을 갈아입으면서 이렇게 촬영할 때는 옷에 다 묻어요, 그게. 약간 흑채 같은 거니까. 그리고 모자 쓰면 다 묻고. 그래서 정말 몇 년 동안 스트레스가 너무 많았고 회사 다닐 때도 같은 팀 대리님이랑 올리브영 가가지고 같이 헤어팡팡 사고 <laughs> 찍으면서 어때요? 가려졌어요? 막 이러면서. 그러다가 6개월 전? 유튜브에서 솔로지옥에 나오셨던 그 이시아님 유튜브를 제가 보게 됩니다. 그분이 진짜 하시는 관리 브이로그였는데 제가 그거를 밤 12시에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laughs> 이렇게 홀린 듯이 보다가 이시아님이 헤어라인 아트 메이크업이라는 걸 하시는 거예요. 이미 하신 지 한 2년 되셨고 리터치를 받으러 가는 장면이었어요. 근데 이시아님은 일단 여기 이마 라인 여기를 이제 빼곡하게 채우시는 작업이었고, 정말 하시니까 한 끗 차이로 진짜 뭔가 달라지는, 예뻐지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이렇게 빈틈없이. 그래서 그땐 댓글에 업장 이름도 안 나와 있어가지고 제가 정말 <laughs> 정말 미친 듯이 확대를 해가면서 막 일시정지를 계속 눌러가면서 그 조금 나오는 업장 이름을 제가 알아내게 됩니다. 위치는 청담이어가지고 청담 뭐시기 다 알아본 것 같아요. 다음날 바로 예약을 하게 됩니다. 청담이라서 뭔가 연예인들, 뭐 인플루언서분들 이런 사람들이 많이 갈 것 같아가지고 찐 집이다 <laughs> 그래가지고 갔는데 진짜 이시아님을 해주시던 그 원장님이 혼자 하시더라고요. 상담을 받아봤더니 이런 데가 좀 비어 있었어요.
이런 데까지 싹. 그래서 여기도 좀 메꾸고 저의 가장 큰 콤플렉스 가르마. 또 저는 머리가 앞뒤로 길어가지고 여기 가르마 길이가 남들보다 거의 2배는 길다는 거예요. 명함 한 장 사이즈 정도를 가르마를 채우는데 한 50만 원 정도였거든요. 저는 딱 2배를 주고 여기 명함 2개 사이즈로 탁탁 채우고 또 여기 헤어라인 채우고, 그리고 그때는 제가 M자가 되게 심했거든요. 여기에 삼각형을 아예 그냥 없애주시더라고요. 없애니까 더 깨끗해지긴 했었는데 이제 저를 자주 보던 사람들은 튀어나온 게 없어지니까 살짝 어색하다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는 제가 그냥 다시 지금 <laughs> 자라게 했고, 그날 바로 누워가지고 한 1시간 반 동안 여기 한 올 한 올 다 그려주시고 여기도 한 올 한 올 다 그려주시고, 약간 이게 지나가다 보이는 SMP랑은 또 조금 다르다고 하시더라고요. 아팠냐? 아니요. 그냥 잤어요, 저는. 제가 원래 마사지 받을 때도 안 자는 사람인데 이게 완전 드드드드드드 하는데도 잤어요. 지금은 뭐 거울 보면서 가르마를 전혀 보지 않습니다. 헤어팡팡 한 번도 쓴 적 없고 얼굴 라인도 이렇게 좀 정리가 돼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묶어도 좀 이런 데가 괜찮고, 저는 머리를 자주 묶진 않지만 강력 추천을 하고, 또 저희 친정엄마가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진짜 너 머리처럼 저희 엄마도 바로 예약해서 가셨답니다. 저희 엄마는 SMP로 가시더라고요. 저랑은 좀 다르게. 첫 번째 썰이 너무 길었어. 두 번째 썰로 갈게요. 광고가 포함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최근 들어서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일이 이걸 챙겨 먹기 시작한 일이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많은 분들이 챙겨 먹는 이너뷰티 제품이긴 한데 저도 당연히 먹는 걸로 예뻐질 수 있고 관리할 수 있고 뭔가 적금 들듯이 꼭 먹어야만 한다 하는 거는 콜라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친구들이랑 얘기하다 보면은 일단 20대 후반부터 콜라겐은 원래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에 회복하는 게 어려워서 무조건 먹긴 먹어야 한다. 근데 뭐 먹는 콜라겐이 별로 효과가 없다더라. 이게 진짜 관리가 되는지 체감이 잘 안 되더라. 그런 얘기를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누가 얘기해줘가지고 저도 챗GPT한테 알아봤는데 그게 콜라겐을 먹어도 소화가 되면서 아미노산으로 분해되고 그렇게 흡수되는 거라 콜라겐 100% 자체가 이게 흡수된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미 시중에 콜라겐은 엄청 많이 있고 또 서로 경쟁이 얼마나 치열하겠어요. 근데 또 이런 부분을 기술이 발전했기 때문에 더 진화한 업그레이드된 제품이 나왔고 그게 이 프로벨르의 아미노산 드링크 글리신 3000이에요. 이거는 콜라겐이라기보다 콜라겐 메이커예요. 메이커. 우리 피부에는 콜라겐이랑 히알루론산 촉촉한 거 그걸 만드는 섬유아세포라는 공장이 있는데 이 공장이 나이가 들수록 느려져요, 일하는 게. 그래서 이 섬유아세포 공장을 일하게 만들려면 아미노산이 필요한데 그러면 아미노산을 꾸준히 공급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프로벨르가 실제로 몸에서 작용하는 콜라겐 생성 근거와 연구 논문을 막 파헤쳐서 그 중에서도 핵심이 되는 아미노산 3가지 그걸 그냥 여기 한 포에 다 담아버렸고 어머, 4개밖에 안 남았어. 그 세 가지 중에서도 가장 핵심 있잖아요. 그게 글리신이라고. 그걸 3000ml 역대 최대 함량을 넣었어요. 거기에 스위스에서 검증받은 프리미엄 콜라겐 부스터 원료인 드라코벨 류까지 정교하게 담아냈대요. 끝나지 않습니다. 주 원료도 잘 담았으니 반찬도 중요하잖아요. 이 보조 원료들도 피부 컨디션과 밸런스를 잘 고려해서 또 치밀하게 설계해서 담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아미노산이 우리 몸에서 단백질을 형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라서 뭐 콜라겐도 그렇고 모발이나 손톱 또 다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이거를 스트레이트로 잘 흡수를 하려면 젤리나 알약 이런 해리 과정 없이 액상 그대로 먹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물론 클린하게 불필요한 인공 첨가물 같은 거 안 담았고 하루에 요 한 포만 먹어주면 되는 거라 너무 쉽게 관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효과가 있었냐? 제가 여태까지 먹어본 이너뷰티 제품 중에서는 가장 먹은 보람이 있었고 그냥 한마디로 적금. 제가 피부과는 좀 끊은 지 오랜 게 돈은 돈대로 많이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효과가 너무 적고 또 효과가 나온다 해도 지속기간이 너무 짧은 거예요. 그러느니 그냥 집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차곡차곡 투자하자. 피부가 덜 건조해진 건 기본이고 저희 엄마도 얼마 전에 그 호빈에서 봤을 때 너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어? 뭐 했냐고. <laughs> 아무것도 안 했어, 엄마. 아무튼 이 프로벨르의 콜라겐은 그냥 먹는 제품이 아니라 콜라겐을 우리 몸이 직접 계속 만들게 설계한 제품이니 이걸 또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벤트를 살짝쿵 열어봅니다. 댓글로 프로벨르와 함께 새로운 콜라겐 루틴을 해보시고 싶은 이유를 작성해주시면 5분 추첨을 통해서 프로벨르 한 박스를 보내주신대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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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박스. 그리고 요거 자사몰 런칭 기념으로 최대 42%또 즉시 사용 가능한 8,000원 할인 쿠폰도 지급이 된다고 하니 같이 하면 좀 부담이 덜어지시겠죠? 그리고 프로벨르에서 진짜 자신이 있으니 딱 30일만 드셔보세요 하는 30일의 약속 이벤트라는 것도 있으니 인증하시고 요거 한 박스를 더 받아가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마지막 세 번째, 약속 시간이 다 돼가지고 빨리 말씀드리고 나갈게요. 아까 이시아님 브이로그 보고 헤어라인 이거 예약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영상에서 경락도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경락은 사실 제가 옛날에 결혼 준비하면서 한번 그 유명한, 정말 경락으로 <laughs> 제일 유명한 우리나라 체인점 거기를 제가 다녔거든요. 꽤 비쌌는데 결과가 눈에 안 보였었어요. 원장님이 직접 해주시는 그 시간은 너무 짧다? 이렇게 느꼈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비추를 하고 다녔었거든요. 얼굴 관리는. 그래서 경락은 관심이 이제 없었는데 또 이시아님 그 경락을 보니까 이제 뽐뿌가 오기 시작해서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이시아님이 다니시는 곳은 또 청담 그쪽이라서 주기적으로 다니기에는 저희 집에서 너무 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날 바로 미친 듯이 저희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오픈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왜 거기서 신뢰감을 느꼈냐면 그 원장 선생님이 여기저기 되게 많은 그런 경락 체인점, 경락샵 이런 데서 몇 년 동안 수많은 고객분들을 단골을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어디로 이동하실 때마다 고객분들이 다 그분을 따라다니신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분이 이제 처음으로 개인샵을 내신 거죠. 아, 그리고 제일 신박했던 건 아랍에미리트 왕족의 <laughs> 개인 관리사셨다는 거예요. 너무 특이한 이력이다. 어쩌다가 아랍에미리트를 가시게 되셨을까? 바로 예약을 하고 위치는 여의도였어요. 살짝 알고 가셔야 될 거는 남자분이세요. 남자분이 경락? 고민이 됐었는데 왜 남자분이 하신지 알겠더라고요. 파워가, 저는 얼굴 비대칭이 좀 심했었어요. 그리고 광대도 많이 튀어나와 있고, 그리고 비대칭이 심하니까 입을 크게 벌릴 때 자꾸 딱 소리가 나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양치할 때도 딱 소리 나고 고기 쌈 먹을 때도 딱 소리 나고 회사 다닐 때 사람들이 이게 무슨 소리야? 이럴 정도였어요. 그리고 그날 촬영을 이제 했죠. before 촬영을. 그랬더니 앞에서 딱 정면에서 촬영을 했는데 이 귀가 안 보이는 거예요. 제 광대에 다 가려져가지고. 그래서 그런 before가 있었는데 그날부터 정말 매주 갔거든요. 초반에는 빨리 단기에 효과를 보고 싶은 거예요. 선생님은 2주에 한 번 오셔도 된다 했는데 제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초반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받으러 갔죠. 그래서 자세 교정도 하고 얼굴 라인과 이런 거를 진짜 엄청 열심히 빚어내 주셨어요. 진짜 팍팍. 근데 대박인 건 뭔지 아세요? 경락이라고 해서 얼굴을 막 이렇게 조지는 게 아니라 얼굴은 진짜 아주 잠깐이에요. 두피를 여기 머리 가죽을 진짜 이분이 진짜 과학적인 내용을 가지고 하시는구나라는 게 정말 느껴졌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다닌 지 거의 5개월? 초반에 일주일 다니다가 저보고 이제 진짜 2주에 한 번 오셔도 된다 해가지고 또 2주로 늘렸어요. 양심적이신 거죠. 그리고 한 그 차수를 다 끝냈더니 이제 저보고 그만 와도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냥 집에서 셀프 관리만 해줘도 이제 유지를 할 수 있다. 진짜로 거기 다니고 남편이 저보고 얼굴 라인이 좀 달라진 것 같다. 얼굴 좀 작아진 것 같다. 뭔가 확실히 얼굴이 예뻐졌다. 이런 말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귀가 아플 정도로 남편이. 그래서 저는 그게 사라질까봐 그만 갈 수는 없겠더라고요. 중독인가? 그래서 이제 아닙니다 선생님. 저는 계속 다녀야 됩니다. 제 얼굴을 그냥 주먹만 하게 <laughs> 만들어주세요. 이래가지고 그러면 그냥 2주에 한 번씩 제일 싼 관리, 제일 짧고 싼 관리, 그냥 유지 관리인 거죠. 그것만 받으러 오셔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다니던 관리의 거의 반값에 <laughs> 진짜 양심적이시죠? 아, 그리고 애프터 사진을 최근에 찍었는데 진짜 귀가 이제는 보여요. 앞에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 헤어, 피부, 경락까지 브이로그 몰래 바리바리 하고 있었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약속을 갈게요. 쿠키 픽업. 둥이들 크리스마스 쿠키랑 지금 만나러 가는 같은 동네 쌍둥이 엄마분도 드리려고 2세트 예약했습니다. 우와, 귀여워라. 평소에는 단 걸 많이 안 먹여도 특별한 날은 뭐 먹을 수 있다 생각해서.